제가 부름을 받을 때는 아무리 강력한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소서. 거대한 두려움이 밀려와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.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도 가냘픈 외침을 듣게 하시고 용광로처럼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냉정한 판단으로 화재를 진압하게 하소서. 그리하여 너무 늦기 전에 어린아이를 감싸 안을 수 있게 하시고 공포에 떠는 노인을 구하게 하소서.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절규하던 어머니가 눈물을 멈추게 하시고 목 놓아 아버지를 부르던 자식들이 안도하게 하소서. 부디 우리가 구하지 못한 생명이 없게 하소서. 만일 한 생명을 구하려다 저의 목숨이 사라진다면 남은 저의 아내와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. 저의 뜨거운 마지막 순간에 남은 가족들을 지켜주는 밝은 빛이 될 수 있도록 부디 허락해 주소서.